안녕하세요. 하봉규 교수입니다. 오늘은 대통령에게 바란다 네 번째 시간 국가전략위원회를 출범시켜라 입니다. 전략이란 용어는 고대 그리스의 최고 관직에서 유래됩니다. 당시 민주제 하에서 국가의 명운을 결정하는 직위에서 유래된 개념입니다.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란 불멸의 역사서를 쓴 투키디데스는 당시 아테네의 전략관이었습니다. 지도자로서 책임을 통감한 참회록이었던 것입니다. 비교사적으로 유럽은 전략과 전쟁이 활성화된 곳이었습니다. 1500년 당시 1000개의 작은 나라로 나눠졌던 유럽은 그 후 전쟁과 경쟁을 통해서 발전을 하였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전쟁은 발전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로 인식되기도 하였습니다. 전쟁의 승리, 다시 말해서 승전은 자기 체제의 우월성을 확인하는 것이고, 패전의 경우 그것은 스스로 혁신에 실패한 마지막 대안이기도 하였던 것입니다. 나아가 일부 학자들은 이를 유전이라는 개념으로 쓰기도 하였습니다. 프랑스 역사의 전환점이 되었던 루이 14세는 너무나 많은 전쟁을 국민들에게 사과하기도 하였습니다. 프랑스 역사에서 당시 유럽의 궁정과 지도층 사이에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를 정벌했던 전략의 천재 전략가 줄리어스 시저에 대한 열광이 뿌린 결과이기도 하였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루이 14세의 열망은 프랑스 혁명 이후 혜성같이 나타났던 나폴레옹에 의해 달성되기도 하였습니다. 나폴레옹의 출현은 프랑스 혁명의 확산과 이에 대한 저항으로 나타났습니다. 당시 프로이센의 천재 전략가 칼 폰 클라우제비츠의 출현입니다. 그는 나폴레옹 전쟁 전반에 참전을 하고 전쟁론이라는 불멸의 저술을 남겼습니다. 그에 의해서 전쟁이 정치의 영역으로 확장되고 전쟁이 군사력과 경제력, 교육과 변수의 중요성이 자리잡게 됩니다. 현재 세계는 전후 처음으로 대전쟁의 기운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부 국제정치학자들이 이미 예견된 것이기도 합니다. 1989년, 91년 사이에 동구권 붕괴 이후 나타난 탈냉전이 30년 만에 도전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러시아와 중국의 연합과 도전에 의한 것이기도 합니다. 양국은 자원과 산업에서 잠재력을 바탕으로 지도력의 강화를 공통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푸틴은 붉은 히틀러, 붉은 짜르라고 불리고 시진핑은 시황제로 불리우는 것들입니다. 안보리 이사국인 두 나라의 도전은 바로 전후 기본 체제의 기본 축이었던 유엔의 해체와 연관되는 것입니다. 탈냉전 이후 유일 초강국의 지위에 안주했던 미국의 당혹은 우려스러울 정도입니다. 전통적 핵강국 러시아는 교착 상태에 빠진 우크라이나의 핵 사용을 공언하고 있고, 중국은 핵 항모와 핵 잠수함으로 미국의 포위 전략을 깨뜨리려고 모색 중입니다. 중국은 동중국해를 관통하는 물자 공급선 유지에 고심 중입니다. 러시아와 중국의 위협은 군사적 차원에 머무르지 않고 있습니다. 양국은 기축 통화에 대한 도전에서부터 식량과 자원에 대한 통제권, 나아가 무역 질서마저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산업 구조상 무역 의존도가 기형적으로 높은 한국에 대한 국제사회의 우려가 현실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은 문재인 정권 시절 종북과 친노조 일변도의 정책으로 엄청난 피해를 입은 상태입니다. 국가 채무가 폭증하여 재정 건전성도 한계 상황에 다다르고 있고 국가 신용도 역시도 빨간불이 켜진 상황입니다. 제조업의 붕괴뿐 아니라 코로나로 인한 소상공인들의 피해는 치유 불능에 가까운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다 직접적인 위기는 내전으로 불릴 정도의 국론 분열과 남남 갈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국가 마케팅 등에서 국가 흥망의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1980년대까지의 전반기는 자원의 빈곤과 남북 대치로 인한 군사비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불과 한 세대만 산업화에 성공한 우량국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장과 질서의 자원은 민주화 이후 무너졌습니다. 오늘날 국가 정체성은 사라지고 분열과 대립, 정치 부패와 언론 조작, 심지어 사법 테러가 횡행하는 범죄 국가로 전락된 것입니다. 이러한 전환기에는 지도자가 전략가가 되어야 하는 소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지도자를 전문적으로 보좌할 기구, 즉 국가전략위원회가 필요한 소위입니다.
전략은 결국 위기 상황을 극복하는 자세이자 방식입니다. 또한 전략은 복합적인 요소가 결합된 창의적인 영역이기도 합니다. 일찍이 한 왕조를 창업한 유방은 자신의 책사 장량을 일컬어 천리밖 군막에서 전쟁의 승패를 결정했다고 평가한 바 있습니다. 이와 가장 비근한 예가 50 당시 1980년 당시 관계자 대책회의였습니다. 이것은 특정 기관의 사안을 넘는 국가적 사안이 발생할 경우에 범정부 대책기구를 운영한 것입니다. 1980년대 이러한 성공적인 사례는 국가 마케팅에서 브라질과 달리 적절한 대응으로 적시된 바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상황은 1979년 11월 박정희 대통령의 암살 당시와 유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러시아, 중국의 지원을 얻은 북한의 도전뿐 아니라 거대 야당, 언론노조, 민주노총, 전교조 등 좌파 세력의 준동이 내전에 준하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절체절명의 상황에서도 위기를 절감하고 책임의식과 자질이 우수한 국가전략위원회를 출범시킨다면 과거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의 위협에 견주게 될 것입니다. 비록 국제적으로 전략적 문화가 다소 빈곤하더라도 인재는 언제나 있기 마련입니다. 찾으라 그러면 구할 것입니다. 하지만 내일이면 늦는 법입니다. 감사합니다.